백오 주년 삼일절을 맞이해서 오늘 Staten Island 성인 daycare에서 삼일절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의뢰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여러분, 이젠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독도는 언제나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의 전쟁 축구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북남쪽 느낌 따라 탈출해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정말 순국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떼쓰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묵념의 시간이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기미년 삼월 일일 터지던 민물 같은 대한독립 만세. 태극기 곳곳마다 삼천만이 하나로 이날은 생명여 교훈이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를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예, 백오 주년의 그 감격을 같이 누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병 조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일본으로 합쳐졌어요. 천구백십 년에. 그러면 천구백십구 년이면은 십팔 년이면 약 팔 년쯤 지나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은 전 세계 기운에 이 차 대전이 종식이 됩니다. 일 차 대전이 종식이 됩니다. 일 차 대전 종식되면서 제일 의미 있는 일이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소련의 레닌하고 루즈벨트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주창을 해요. 이게 뭐냐면은 강한 나라들이 약한 나라들을 더 이상 지배하고 식민지로 삼지 말자, 말아야 한다, 이런 주장이에요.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니까 이제 이 차 대전이 이어지는, 이어지는 이유는 그 주장에 반기를 들고 뭘 니들은 지금까지 했잖아, 영국이든지 뭐든지 우리는 이제 시작인데 뭘 그래 하고 나선 게 일본, 이태리, 독일입니다. 이걸 추-, 추축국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일본 일제가 우리가 한일 합병 조약을 치른 지가 팔 년쯤 지나서 어, 민족 자결주의 약한 나라도 스스로 자기 힘으로 살아나가야 한다, 행복하게, 이렇게 주창을 윌슨 대통령이 하고 나니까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유학 갔던 일본 유학생들이 어, 일본 동경 와이엠씨에이 회관에서 한 여섯, 일곱 명쯤 모여가지고 어, 독립선언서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도 약소국이니까 일본의 속박에서 벗어나자는 운동을 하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와이엠씨에이에서 그 독립선언을 하기로 약속을 하고 거기에 모였는데 일본 순사가 경찰이 들이닥쳤어요.
그러니까 앞문 뒷문으로 혼비백산을 해서 도망을 나왔는데 그 중에서 피신을 해서 한국으로 건너온 학생이 송아무개인데 이름을 내가 지금 기억을 못해요. 그 송아무개 학생이 한국으로 왔습니다. 조선으로, 그때 당시 조선으로 와가지고 어, 중앙학교 숙직실에 와서 어, 교장 선생님, 음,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선생님, 역사 선생님, 이런 선생님들하고 의논을 해서 아, 일본에서도 어린 학생들이 이런 운동을 전개했는데 우리 조선에서 가만히 있어서 되겠느냐, 이제 이렇게 약속을 하고 보성사라는 인쇄소에서 어떤 분이 돈을 내가지고 독립선언서를 작성해가지고 밤새 인쇄를 찍어요. 그걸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어야 되는데, 인쇄를 찍어가지고 인쇄시가, 인쇄기가 따각따각 돌아가니까 일본 순사가 지나가다가 들어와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하고 문 열고 들어와서 불심 검문을 했는데 아니 아무 일 없어 하고 돈을 한 뭉치를 딱 줘서 보냅니다. 그래서 보내놓고 그리고 계속 찍었어요. 그거를 찍어서 내일 만세운동을 하자, 만세운동을 시작하자 이렇게 됐어요. 근데 그때 한국 실정은 어떻게 됐냐면은 고종 황제가 식혜를 먹다가 갑자기 피를 토하면서 쓰러져 돌아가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국장, 고종은 시체로 누워있는 상황이었어요. 우리나라의 임금님이. 그런 상황이어서 안 그래도 국민들이 일본에 대한 의욕이 많았었던 시기인데 이렇게 학생이 독립선언을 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이를 추진했다는 용감한 애국 정신의 발로가 알려지자 뜻있는 사람들이 이제 모이자 우리. 그래가지고 삼십삼 인이 모였어요. 삼십삼 인이 모여가지고 모든 군중들하고 학생들하고 합해서 내일 탑골공원, 파고다공원이에요. 탑골공원의 정오 열두 시에 우리가 독립선언서를 이거를 배포하면서 일체 알리자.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큰일 났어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일본은 순사 있지, 경찰, 저기 저 헌병 있지, 군인까지 와 있는데 우리가 갑자기 이런 일을 일으키면은 일본이 가만둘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태화관이라는 그 요리집인데 거기에 삼십삼 인이 모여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둘러앉아서 독립선언서 찍은 거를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갑을 자수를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잡혀 들어가요. 너무 국민들이 학생들이 많은 피해를 입을 것 같으니까 우리가 주동자야, 우리가 선동했어. 그렇게 해서 자수를 하고 났는데 한편 탑골공원에서는 기다리는데 열두 시가 돼도 도대체 오시지를 않아 이분들이. 음, 이제 육당 최남 선생님이 기초를 했고 만해 한용운 선생님이 낭독하기로 했는데 오지를 않아. 그러니까 기다리다 말고 한 학생이 탑골공원에 뛰쳐 올라가 가지고 어, 우리는 우리대로 열두 시가 조금 넘어서 그냥 낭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그 고종 황제의 그 분한 마음, 의심 이런 것이 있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냥 국민들이 뭉쳐가지고 어, 그 서울 전역, 그때 당시 이제 한양 전역을 여기저기서 이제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난 것이 그것이 이제 전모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 일어났는데 그 인원이 연 인원이 한 백이십만 명까지 이어졌고, 그 다음에 경기도, 충청도, 경기도에서는 그, 어, 어, 교회, 교회에서 불지른 그 교회가 있죠. 제암리 교회. 제암리에서 일어난 사람들을 제암리 교회에 집어넣고 불질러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그 밑에 병천 순대 유명한 거기 그 시장, 음, 아우내 장터, 아우내 장터에서 어, 갔는데 거기는 누가 앞장서서 갔냐면은 유관순이라는 여학생이 만세를 부르면서 우리 다 같이 일어납시다 하고 갔어요. 그때 여자는 어디 거리에 나와서 그러던 시절이 아니었잖아요. 더군다나 여학생이. 그러니까 대개 학생들은 체포해 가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저 어디 그 야산 이런 데 데리고 가서 총살시켜서 대부분 죽였어요. 이게 이제 삼일 운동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번진 게 전국으로 번지고 계속 번지다가 이제 견딜 수가 없으니까 아, 만주, 연해주, 중국 그래가지고 어, 전 세계 미국에까지 알려지고 이렇게 해서 삼일 운동이 우리가 일본 제국주의에 도장을 찍어서 우리가 니들이 들어왔다, 이 일본의 주장을 주권을 우리는 빼앗겼다, 이것을 확실히 알리고 우리는 독립을 하려고 독립을 원하는 국민이고 민족이고 조선이다. 그래서 그 독립선언서 맨 처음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아, 조선은, 우리 조선은 독립국인과 조선인이 자주민임을 만방에 선언하노라, 이렇게 돼 있어요. 조선은 독립국이고 조선인은 자주민이다. 그러니까 너 더 이상 우리를 핍박, 구속, 억압하지 말아야 한다. 이 주장입니다. 그래서 쭉 뒤로 나가는데 제가 그걸 오늘 준비를 못해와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가가지고 상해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고 안중근, 윤봉길 같은 의사가 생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하고 정식 투쟁의 길로 나가게 된 계기.
상해 임시정부가 수립되었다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정부는 삼일 독립운동에서부터 대한민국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 정신을 교훈 삼아야 되고 우리는 간직해야 되고 앞으로도 이 독립운동은 우리가 자손에게 전해주면서 계속 전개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서울의 한강물과 평양의 대동강물은 서해에서 서로 만나 다정히 속삭이는데 선 하나 그어놓고 칠십 년은 티격태격, 이게 정말 무슨 말인가. 우리 모두가 손에 손잡고 통일 노래 부르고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휴전선을 지워주세요.